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사람들이 나를 짓밟습니다. 온종일 나를 공격하며 억누릅니다. 나를 비난하는 원수들이 온종일 나를 짓밟고 거칠게 나를 공격하는 자들이 참으로 많아지고 있습니다. 오 전능하신 하나님, 두려움이 온통 나를 휩싸는 날에도 나는 오히려 주님을 의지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만 찬양합니다. 내가 하나님만 의지하니 나에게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육체를 가진 사람이 나에게 감히 어찌하겠습니까? 그들은 온종일 나의 말을 책잡습니다. 오로지 나를 해칠 생각에만 골몰합니다. 그들이 함께 모여 숨어서 내 목숨을 노리더니 이제는 나의 발걸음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들이 악하니 그들이 피하지 못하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뭇 민족들에게 진노하시고 그들을 멸망시켜 주십시오. 나의 방황을 주님께서 헤아리시고 내가 흘린 눈물을 주님의 가죽부대에 담아두십시오. 이 사정이 주님의 책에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내가 주님을 부르면 원수들이 뒷걸음쳐 물러갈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편이심을 나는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는 하나님의 말씀만 찬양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는 주님의 말씀만을 찬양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니 내게 두려움이 없습니다. 사람이 나에게 감히 어찌하겠습니까?
하나님, 내가 주님께 서원한 그대로 주님께 감사의 제사를 드리겠습니다. 주님께서 내 생명을 죽음에서 건져주시고 내가 생명의 빛을 받으면서 하나님 앞에서 거닐 수 있게 내 발을 지켜주셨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은총과 평화가 이 저녁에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빕니다. 두려움이 온통 나를 휩싸는 날에도 나는 오히려 주님을 의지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만 찬양합니다. 내가 하나님만 의지하니 나에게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육체를 가진 사람이 나에게 감히 어찌하겠습니까? 말씀 앞에서 성령의 인도하심과 지혜를 구합니다. 시편 56편은 다윗이 블레셋에서 적대자들에 둘러싸여 있을 때 지은 시입니다. 이 시편은 사무엘기상 21장의 말씀을 배경으로 합니다. 다윗이 사울의 눈을 피해 도망다니던 시절 놉에 있는 아히멜렉 제사장을 찾아간 적이 있었습니다. 다윗은 거기에서 아히멜렉 제사장이 보관하고 있던 골리앗의 칼을 가지고 블레셋으로 망명을 했습니다. 자신이 죽인 적국 장수의 칼을 가지고 적국의 임금인 아기스에게로 피신한 것입니다. 이스라엘에서는 더 이상 사울의 눈을 피해 숨을 만한 곳이 없다고 판단했기 때문이겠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자신이 누구인지를 증명해 줄 만한 물건, 곧 골리앗의 칼을 가지고 가드왕 아기스에게로 피신하는 선택을 하게 된 것입니다. 다윗은 골리앗의 칼이 적국에서 그의 신분을 보증해 줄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모두가 두려워하던 골리앗을 죽인 용맹한 전사가 보란듯이 그 칼을 가지고 넘어왔으니 자신의 쓸모를 고려한다면 적국의 임금이라 할지라도 함부로 자신을 해치지 못할 것이라 판단한 것이겠습니다. 그러나 가드에 도착한 다윗은 뜻밖의 상황과 마주했습니다. 가드왕 아기스의 신하들이 들고 일어나 다윗을 경계하며 위협을 가하는 상황이 펼쳐지게 된 것입니다. 이에 위기감을 느낀 다윗은 광인 행세를 하며 겨우 그곳을 빠져나와 아둘람 굴 속으로 몸을 피신하게 되었습니다. 시편 56편은 이때를 배경으로 합니다.
다윗의 두려움은 극에 달했습니다. 이스라엘에서는 물론이고 그나마 안전할 것이라 기대했던 블레셋에서도 그의 기대는 거품처럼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다윗은 자신이 의지할 분이 오직 주님이심을 마음에 굳건히 새깁니다. 오 전능하신 하나님, 두려움이 온통 나를 휩싸는 날에도 나는 오히려 주님을 의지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만 찬양합니다. 내가 하나님만 의지하니 나에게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육체를 가진 사람이 나에게 감히 어찌하겠습니까? 궁지에 몰린 다윗은 자신이 의지할 분은 오직 하나님이시며 그가 주님을 의지하는 한 육체를 가진 사람이 어찌할 수 없으리라는 믿음 안에 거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굳건한 믿음으로 다시 한번 인생의 큰 위기를 벗어나 굳건히 제갈 길로 나아가는 다윗의 모습입니다. 이 저녁에 두려움에 휩싸여서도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을 더욱 의지한 다윗의 믿음이 우리의 믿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믿었던 친구도 그의 영광을 증명해 줄 것이라 생각했던 골리앗의 칼도 자신이 처한 상황에 대한 명민한 판단과 계산된 행동도 다윗을 위기로부터 구해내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이 주님을 의지했을 때 그는 사람이 감히 어찌할 수 없음을 깨달았고 두려움을 이기는 믿음을 얻었습니다. 우리가 처한 모든 상황 가운데 주님을 더욱 의지하며 두려움을 이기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해주시기를 이 저녁에 간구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이 저녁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삶의 모든 자리에서 주님을 더욱 의지하며 두려움을 이기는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길과 진리와 생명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